여러분 지금 휴대폰 가지고 계시죠? 그럼 오늘 여러분은 터치 몇 번으로 최대 200만원까지 현금화 신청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10분 만에 급한 현금을 마련해보세요. 만약 현금이 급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안 보셔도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바로 신청 가능하니까 먼저 확인해보셔도 좋겠네요. 급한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과 같은 월 초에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활용되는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는 매월 초기화되는 소액의 결제 한도로 지금과 같은 시기에 한 번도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를 사용하지 않은 분이라면 그 한도가 그대로 남아있을 텐데요. 즉 여러분의 휴대폰에 비상금 마련에 잔여 한도가 남아있는 거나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는 모바일에서 게임이나 웹툰 등의 콘텐츠 상품을 결제할 때 사용하는 소액 한도인데, 이걸로 당일 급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입니다. 특히 이 방법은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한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비상금 마련의 방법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는 통신사로부터 부여받은 콘텐츠 결제 한도입니다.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도 본인의 통신 등급을 기준으로 정해진 이용 한도 내에서 이번 달 먼저 결제하고 다음 달에 청구되는 방식으로 일종의 신용거래 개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비상금이 필요할 때 잘 이용했다가 다음 달 휴대폰 요금만 잘 납부하면 되는데요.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도 진행 과정이 소액결제 현금화와 비슷합니다. 거래의 가치가 있는 콘텐츠를 한도 내에서 구매하고 이걸 정식 매입업체에 되팔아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는 어떠한 신용조회나 복잡한 서류 제출 없이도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당일 10분 이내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상금 마련하시려고 은행권 대출을 신청하셨다가 거절되신 분들도 진행해 보실 수 있고, 원하는 한도가 나오지 않아서 추가적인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도 비상금을 마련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업체마다 수수료도 다른 만큼 이용자는 업체를 선택하기 전에 충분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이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정식 등록 업체는 합리적인 수수료를 적용해 이용자가 손해 없이 비상금을 마련해 가실 수 있고 전문적인 상담으로 어려움 없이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를 진행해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해 보세요.